착하게 살면 복이 온다던 세상의 가머니설, 60년 믿어보니 어떻던가요? 저는 지옥을 봤습니다. 오늘 당신의 인생을 망치고 있는 그럴듯한 거짓말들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더 늦기 전에 속지 마십시오. 참 바보같이 살았습니다. 남들은 영리하게 제 앞가림들 잘만 하던데 저는 세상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착하게 살면 복이 오고 묵묵히 버티면 언젠가 해뜰 날이 온다. 다들 맞다고 했으니까요. 부모님도 선생님도 세상 모든 위인전도 그렇게 말했기에 그게 인생의 정답인 줄 알고 60년을 버텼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 뒤를 돌아보니 어떻습니까? 내 손에 남은 게 정말 그 복입니까? 아니면 병든 몸과 텅 빈 통장, 그리고 허망한 마음뿐입니까? 여러분은 지금 안녕하신가요? 혹시 아직도 누군가 정해놓은 그럴듯한 거짓말에 속아 오늘을 희생하고 계신 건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60년 넘게 속고 살았던 제가 이제야 그 껍데기를 좀 벗겨보려 합니다. 이건 조언이 아닙니다. 내가 내 발등을 찍으며 배운 비싼 수업료에 대한 기록입니다. 우리는 참 성실한 세대였습니다. 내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자식 입에 들어가는 게 먼저였고, 내가 쉬는 것보다 회사가 돌아가는 게 우선이었지요. 조금만 더 참아라. 그러면 다 좋아진다는 그 말 한마디를 밧줄처럼 잡고 절벽을 기어 올라왔습니다. 남들에게 싫은 소리 한번 안 하고 좋은 게 좋은 거라며 내 몫까지 떼어주며 살았습니다. 그게 인간의 도리이고 그렇게 덕을 쌓으면 말년에는 반드시 보상을 받을 거라 믿었으니까요. 사람 관계는 또 어땠습니까? 사람은 다 비슷하다. 진심을 다하면 결국 통한다는 말을 믿고 뒤통수를 맞아도 그럴 만한 사정이 있겠지 하며 또 손을 내밀었습니다. 가족은 또 어떻고요? 가족이니까 참아야 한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에 내 영혼이 깎여나가는 줄도 모르고 무한한 희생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깎이고 깎여서 남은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토록 믿었던 성실함과 착함의 결과가 왜 지금의 우리를 이토록 허무하게 만드는 걸까요? 왜 우리는 평생을 노력했는데 여전히 노후가 불안하고 진심을 다했던 사람들은 하나둘 곁을 떠나거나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되었을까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건 당신이 못나서도 아니고 당신의 노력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우리는 애초에 잘못된 지도를 들고 목적지를 찾아 나섰던 겁니다. 그 지도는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 거대한 세상이 우리를 효율적으로 부려먹기 위해 나눠준 전단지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이토록 빤한 거짓말에 평생을 속았을까요? 여기에는 우리 뇌가 파놓은 아주 영리하고도 잔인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심리학에는 공평한 세상 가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나쁜 놈은 벌을 받아야 세상이 살맛 난다고 믿는 뇌의 방어기제죠. 그래야 미래가 예측 가능하다고 느끼니까요. 내가 지금 이렇게 고생하면 나중에 반드시 보상받을 거야 라는 믿음은 사실 우리 뇌가 현실의 고통을 잊으려고 스스로에게 주사하는 가장 달콤한 마약입니다. 특히 우리를 괴롭히는 건 뇌과학에서 말하는 매몰 비용 오류라는 놈입니다. 말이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본전 생각입니다. 여러분, 식당 가서 맛없는 음식을 시켰는데 돈 아까워서 억지로 꾸역꾸역 다 먹다가 체한 적 있으시죠? 아니면 다 떨어진 낡은 옷인데 정이 들어서 혹은 버리기 아까워서 장롱에 10년 넘게 처박아두진 않으셨나요? 인생도 똑같습니다. 지금까지 20년, 30년을 착하게 살았고 참고 살았고 가족한테 퍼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아, 이게 아닌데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때 우리 뇌가 속삭입니다. 야, 지금 와서 그만두면 내가 지금까지 참은 게 다 허사가 되잖아. 억울해서라도 끝까지 가야지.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지금까지 잃은 게 아까워서 앞으로 잃을 게 더 많은데도 그 길을 계속 가는 것. 뇌는 손실을 보는 걸 죽기보다 싫어해서 이미 버린 시간 매몰 비용을 붙잡으려고 당신의 남은 인생까지 도박판에 올리라고 등을 떠밉니다. 지금까지 참았는데 이제 와서 성질내면 나만 나쁜 놈 되지 하며 스스로를 다시 그 지옥 같은 굴레로 밀어넣는 겁니다. 또한 사회는 우리에게 성실함이라는 가짜 도파민을 주입했습니다. 뼈 빠지게 일하고 녹초가 되어 돌아오는 길에 느끼는 그 묘한 뿌듯함. 사실 그건 성취감이 아니라 마비 증상에 가깝습니다. 시스템은 우리가 생각할 겨를도 없이 계속해서 노력하라고 부추깁니다. 그래야 체제가 유지되니까요. 결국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삶을 산 게 아니라 사회가 설계한 보상 체계 안에서 쳇바퀴를 돌았던 햄스터에 불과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만 눈을 뜨고 잔인한 진실을 보셔야 합니다. 60년 살아보니 세상의 법칙은 우리가 배운 것과 정반대입니다. 첫째, 착하게 살면 복이 오는 게 아니라 호구가 됩니다. 뇌는 호의가 반복되면 그것을 보상해야 할 가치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당연한 환경으로 인식합니다. 당신이 남의 비위를 맞출수록 상대는 당신을 배려심 깊은 사람이 아니라 무시해도 반항하지 않는 사람으로 분류합니다. 착함은 무기가 없을 때 비굴함이 되고 가시 없는 장미는 가장 먼저 꺾이는 법입니다. 둘째, 버티면 해가 뜨는 게 아니라 몸에 병 만듭니다. 안 되는 일은 죽어도 안 됩니다. 안 맞는 사람도 절대로 안 바뀝니다. 무작정 버티는 건 인내가 아니라 미련일 뿐입니다. 60세 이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을 더 할까가 아니라 무엇을 빨리 포기할까입니다. 무식하게 버티다 병 얻고 돈 잃느니 빨리 손절하고 도망치는 게 가장 영리한 전략입니다. 셋째, 가족은 끝까지 내 편이 아닙니다. 피를 나눴다고 해서 영혼까지 공유하는 건 아닙니다. 자식은 자식의 인생이 있고 배우자는 배우자의 욕망이 있습니다. 자식에게 모든 걸 쏟아붓고 효도를 바라는 것만큼 어리석은 투자는 없습니다. 돈 없으면 자식 눈치 보게 되는 게 이 나이대의 생활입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라고요.
아니요. 60대 이후의 돈은 곧 인격이고 품위이며 자유입니다. 주머니가 비면 마음도 비고 관계도 비어버립니다. 넷째, 노력은 아주 자주 배신합니다. 세상은 당신의 땀방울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결과와 효율에만 반응합니다. 열심히만 살았던 사람보다 영리하게 길목을 지킨 사람이 모든 걸 가져가는 게 이 바닥의 생리입니다. 노력이라는 말에 속아 내 귀한 시간을 남의 배 불리는데 다 쓰지 마십시오. 혹시 이 이야기들이 너무 차갑게 들리시나요? 아니면 가슴 한구석이 뻥 뚫리는 것처럼 속이 시원하신가요? 만약 후자라면 당신은 이제야 진짜 당신의 인생을 살 준비가 된 겁니다. 우리가 속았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이제는 틀린 지도를 과감히 찢어버리십시오. 지금까지 남의 각본대로 연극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삐딱하게 사셔도 됩니다. 남의 시선, 자식의 기대, 사회적 체면, 그런 거 다 벗어던지세요. 이제는 착한 사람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기적이라는 소리를 들어도 괜찮습니다. 60년 동안 세상 위하느라 내 진 다 뺐으면 이제 남은 시간은 오로지 나 자신의 안녕과 평화만을 위해 써도 무죄입니다. 남 좋은 일 시키지 말고 이제는 철저히 당신의 입속을 챙기며 사십시오. 그게 60년을 버텨온 당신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인생은 당신에게 빚진 것이 없습니다. 당신이 착하게 살았다고 해서 특별히 선물을 줄 이유도 없고 고생했다고 해서 눈물을 닦아줄 의무도 없습니다. 세상은 원래 무심하고 인생은 원래 불공평한 법이니까요. 하지만 이 냉혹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가짜 희망을 쫓느라 부르트던 발바닥을 멈추고 이제야 비로소 자리에 앉아 숨을 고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을 지켜주는 건 세상의 그럴듯한 격언이 아니라 당신의 냉정한 현실 감각입니다. 남은 인생 부디 속지 말고 당신답게 사십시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인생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